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희대학교 제삼십구 대 외국어대학 학생회 봄입니다. 소개를 맡은 기획처장 성정은?
기획처원 김태량입니다.
네, 코로나 이후 첫 전면 대면 학기가 시작되었는데요. 다들 학교생활 즐겁게 하고 계신가요?
아직은 낯선 학교, 혹시 강의실이 어디인지 몰라 헤맨 적은 없으신가요? 과방, 학실, 행정실은 대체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요? 이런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저희 외국어대학 학생회 봄이 학교 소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외국어대학 투어를 시작해볼까요? 고고! B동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B동 이 층인데요. 평일에는 자동문 열어서 들어가실 수 있는데 지금은 주말이랑 공휴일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학생증을 찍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인증되었습니다.
들어가 보이신가요? 여기 보이시는 칠판 두 개에서 현재 외대에서 진행되고 있는 행사, 축제, 그리고 대회, 공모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외국어대학 학생회실인데요. 안에 소개해드릴게요. 평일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항상 저렇게 근무자가 앉아 계십니다. 볼 일이 있을 때는 항상 저쪽에 가셔서 말씀해 주시면 되시고요. 일단 저기 여기 보이시는 의약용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이지엔식스, 후시딘, 면봉, 밴드, 파스, 타이레놀, 붕대 등이 이렇게 항상 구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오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프린트기가 있는데요. 프린트기는 외대생 모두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학생회비를 납부하신 분들은 학생회비 납부 여부를 확인 후에 언제든지 종이를 받아가셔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학생회비를 납부하지 않으신 분들은 직접 종이를 지참하셔서 프린트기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산 대여 소개해드릴게요. 학번, 이름, 전화번호를 말씀하신 후에 우산을 대여해 가실 수 있습니다. 학생회실에 이렇게 충전기가 항상 있으니까 배터리가 없으신 분들은 충전하러 오셔도 되시고요. 이렇게 보조 배터리도 저희가 대여를 해드리니 언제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거는 저희 외국어대학 학생회 사물함인데요. 매 학기 선착순으로 신청을 받으니 학기마다 신청하셔서 사물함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자판기가 있으니까 다들 카드나 현금으로 자판기 언제든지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뒤쪽으로 가시면 가방들이 있으니까 다들 편안하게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여학생 휴게실인데요. 들어가실 때 카드증을 찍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만약 카드 등록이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전화를 하신 후에 학생증을 찍고 학번 이름을 말씀하신 후 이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을 때는 출입이 불가능한데요. 한번 카드를 찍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해제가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면 들어가실 수 있으십니다.
안전지킴이 투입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요 이불, 베개 등이 다 마련되어 있으시니까 공강 시간에 피곤하실 때는 여기 누워서 잠시 낮잠을 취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생리대 중자랑 리뉴 그리고 렌즈통들이 있으시니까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침대가 있으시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화장대에서 화장하셔도 되니까 언제든지 부담 없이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B동 이 층에 여학생 휴게실이 있었다면은 B동 삼 층에는 남학생 휴게실이 있습니다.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어, 간이 침대와 이불, 그리고 테이블 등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공강 시간이나 이제 피곤한 학우분들께서는 잠깐 휴식을 취할 때 이곳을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A동 이 층에서 로비에서 올라오면은 이제 B동 삼 층입니다. 자, B동 삼 층 한번 가볼까요? B동 삼 층의 특징으로는 동아리실과 이제 그리고 세미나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세미나실부터 가보겠습니다. 올라와서 좌측에 보시면은 바로 동아리 공동 세미나실 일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은 저희 경희대학교 외국어대학 학생회 공 에스엔에스로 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나 이제 인스타그램 디엠 등으로 사용 전날에, 반드시 사용 전날에 사용 날짜와 시간, 인원, 성명, 연락처까지 기재해 주시면은 저희가 예약제를 통해서 이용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세미나실 일을 지나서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동아리 공동연습실 일이 있습니다. 자, 이곳은 저희 학우분들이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학우분들이 춤 연습을 하거나 어, 공부 준비를 할 때 거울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방금 보신 거울방을 지나서 계속 오시다 보면은 이번에는 이제 공동연습실 이가 있습니다. 이곳은 저희 외국어대학 학과별로 준비되어 있는 이제, 어, 밴드 동아리들이 있는데요. 그곳에서 그곳 동아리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각 부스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이런 부스는 이제 학과별로 다 배정이 되어 있으니 학과에 문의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A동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A동에 들어가는 방법은 이 사이길이나 중앙에 있는 로비를 통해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주말이라서 어, 카드를 찍고 들어가야 돼서 카드를 찍을게요. 네, 그럼 이제 어, A동 일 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A동 일 층인데요. A동 일 층 내부에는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화장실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달콤커피와 한누리 소극장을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까 내려오신 방향에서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 외국어대학 학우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달콤 커피가 있고요. 달콤 커피 좌편에 저기 보이시는 곳이 한누리 소극장입니다. 저곳에서 어, 동아리 밴드가 행사를 하거나 아니면 공연을 하기도 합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공동현관을 이용하시면 이제 외국어대학 A동 이 층이 나옵니다. 이곳은 로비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로비 저편에는 이렇게 어, 개인적으로나 아니면 공적으로나 택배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종합안내 표지판이 있는데요. 이것을 참고하셔가지고 자기가 가고자 하는 강의실이 어딘지 혹은 교수님 사무실이 어딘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로비에서 우측으로 오시면은 이쪽에 경비실이 있고요. 정수기도 있고, 이제 그리고 A동 이 층에 바로 앞에 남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자 화장실은 저 끝에 있기 때문에 어, 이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좌편으로는 계속 강의실들이 계속해서 있습니다. A동 이 층의 특징은 행정실과 이제 열람실이 있다는 것인데요. 열람실은 지금 원래 개방이 되어 있는데 현재 어, 저희 촬영하는 날짜가 주말이라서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하실 분들은 평일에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이 통합행정실인데요. 통합행정실에서는 어, 이제 각 과별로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과의, 학과에 문의할 사항이 있으면 이곳에 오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곳은 A동 삼 층입니다. B동과 C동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오실 수 있고요. A동 삼 층에는 마찬가지로 좌측에는 강의실, 그리고 이제 우측에는 제이 열람실이 있습니다. 열람실을 지나서 쭉 오시다 보면은 이곳에 여자 화장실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부터가 이제 C동입니다. C동에는 주로 교수님들 어, 사무실이 있기 때문에 학우분들이 주로 이용하지 않습니다. 다만 특이사항으로는 저기 뒤쪽에 보이시는 경희대학교 공장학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와 함께 외국어대학 이곳저곳을 함께 둘러봤는데요. 어, 궁금했던 점이 조금은 해결되셨나요?
네, 여러분들의 힘찬 학교 생활을 응원하며 저희 외국어대학 학생회 봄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안녕!